아버지, 아버지의 마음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설교 전에 먼저 양해를 구할 것이 있습니다. 어, 아버지라는 단어에서는 감정입니다. 누군가에게 아버지는 어, 아주 그립고 보고 싶은 존재일 겁니다. 그런데 또 한편 누군가에는 기억하고 싶지 않고 떠오를 때마다 상처가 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오늘 전하려고 하는 이 아버지는 하늘 아버지입니다. 어, 하늘 아버지는 육신의 아버지와 다릅니다. 간혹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를 통해서 하늘 아버지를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 육신의 아버지는 하늘 아버지와 비할 데가 안 된다. 고로 하늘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오늘 이 시간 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앞서 우리는 본문을 읽을 때 이십오 절부터 읽었습니다. 그러나 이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은 실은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읽는 것이 먼저가 아니고 저기 십일 절부터 읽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십일 절부터 읽게 되면 시간이 너무 흘러가기 때문에 그냥 이십오 절부터 읽었습니다. 어, 더 넓게는 누가복음 첫 구절, 아, 십오 장 첫 구절 일 절부터 읽어야 됩니다. 어, 본문에는 크게 세 그룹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세 그룹의 인물. 첫 번째는 누구죠? 여러분 설교 듣고 계시죠? <laughs> 여러분 첫 번째는 누구죠? 아버지죠? 예, 아버지입니다. 어, 여러분 진짜 듣고 계시죠? 예. 우리 십일 절 같이 한번 볼게요. 십일 절. 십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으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자, 여기 어떤 사람은 아버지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대요. 그런데 제일 먼저 등장하는 것은 두 아들 중에 둘째입니다. 근데 이것이 조금 특별합니다. 왜 특별하냐 하면 유대 사회에서 장자가 차지하는 위치는 매우 컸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죠. 모르는 사람에게 자식을 소개할 때 부모들이 거의 대부분은 맏이부터 소개합니다. 아, 우리 큰아들은 누구이고 우리 둘째는 이렇습니다. 우리 큰딸은 누구이고 우리 둘째는 이렇습니다. 근데 지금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는 둘째가 먼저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의도된 뜻이 있기 때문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이 아무 이유 없이 그냥 기술되지 않습니다. 지금 둘째가 왜 먼저 등장할까요?
저, 본문을 조금 더 면밀히 살폈으면 좋겠습니다. 어, 둘째 이야기부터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둘째 이야기, 그리고 첫째 이야기, 그리고 아버지까지 얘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둘째는 아시는 것처럼 아버지한테 유산을 미리 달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나에게 돌아올 분깃을 미리 주십시오. 근데 여러분, 이것이 그 당시 사회적 분위기, 배경을 봤을 때에 어떤 행동이냐 하면 자식이 아버지를 반역하는 불효 중에 불효 그 행동이 바로 오늘 이 둘째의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둘째는 아버지에게 지금 반역을 하면서까지 아버지한테 자기에게 돌아올 몫을 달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버지 떼어줬어요. 자, 이 돈을 받은 둘째는 먼 나라로 갑니다. 여러분, 여기 이, 어, 본문의 먼 나라를 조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하필 그냥 가까운 나라도 아니고 저 멀리 갔을까? 이 아버지라는 품에서 이 둘째는 최대한 멀리 떨어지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좀 할 얘기가 많은데 시간 관계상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멀리 떨어진 이 둘째가 어떻게 생활을 보냈죠? 허랑 방탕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손에 들고 있는 아버지에게 받은 이 재산을 다 탕진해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에서 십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사 절 같이 시작. 궁핍한지라. 여러분, 그가 방탕한 생활을 해서 돈을 잃고 뭐 바닥으로 떨어진 거는 괜찮아요. 근데 십사 절에 지금 그 나라에 뭐가 왔다고 얘기하죠? 흉년이 왔대요. 이것은 이것조차도 뜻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 나라에 흉년이 오지 않죠. 왜 하필 돈 다 잃어버리고 아버지한테 멀리 떨어졌고 근데 그 나라에 흉년까지 왔을까? 지금 이 둘째는 밑바닥까지 갔다는 거예요. 삶의 저 깊은 밑바닥, 아버지를 떠났는데 비참한 지경까지 갔다는 겁니다. 그것이 십오 절과 십육 절에 잘 드러납니다. 어, 십오 절 십육 절은 제가 읽을게요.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자, 먼저는 연, 어, 이 둘째는 아버지와 함께 있을 때는 그 아들 된 신분으로 살아갔는데 돈 다 잃어버리니까 더부살이 하게 된 거예요. 눈칫밥 먹게 된 거예요. 그 나라의 한 사람에게 빌붙어서 살아가게 된 거예요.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그 주인이 이 둘째한테 무슨 일을 시켰죠? 시켰죠?
예, 너 저기 들로 가서 돼지나 쳐라. 여러분, 그 당시에서 돼지치라는 거는 아, 이게 노예 같은 일이에요. 노예 같은. 그러니까 지금 한순간에 아들에서 저 밑에 노예까지 떨어지게 된 겁니다. 심지어 돼지가 먹는 무슨 열매요? 쥐엄 열매를 먹게 되었다는 거예요. 쓰레기 같은 이 오물덩어리를 먹으면서까지 살아가야 되는 그 비참한 지경까지 이 둘째가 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 이 둘째의 이 태도를 기억하고 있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맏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제 맏이가 등장합니다. 이 둘째가 결국에는 회개하고 아버지께로 돌아왔어요. 그 아버지가 살찐 송아지를 잡아주고 깨끗한 옷을 입혀주고 가락지를 끼워줬어요. 신까지 심겨줬어요. 근데 거기서 끝난 것이 아니고 사람들을 불러서 집안에 잔치를 벌여줬어요. 이때 맏아들은 뭐하고 있었냐 하면 밭에 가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우리 이십오 절을 한번 볼까요? 이십오 절. 이십오 절 다 같이 시작. 추는 소리를 듣고. 예. 이때 지금 맏아들은 밭에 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이십오 절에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요 밑에 조금 숨겨진 배경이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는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밭에서 아마 열심히 일했을 겁니다. 이 맏아들의 어떤 이 전체적인 이 분위기를 보면 정말 열심히 일했을 거예요. 이 검게 그을린 피부도 개의치 않고 최선을 다해 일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깨에 수건 하나 걸치고 제 집으로 왔어요. 근데 집으로 오는데 집에 난리가 난 거예요. 풍악 소리가 울리고 있고 막 사람들이 춤추고 있고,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래서 집안에 종을 한 명 불렀어요. 잠깐 일로 와보게. 지금 집에 무슨 일이 났길래 저 난리를 치는가? 그러니까 이 종이 하는 말이, 아, 도련님, 그 옛날에 나갔던 둘째 도련님이 돌아왔어요. 그래서 우리 주인님이 도련님을 위해서 송아지도 잡고 옷도 입혀드리고 지금 이렇게 기쁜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얘기를 들은 맏이가 머리, 화가 머리 끝까지 치솟는 거예요. 아버지 싫어서 돈까지 가지고 이기적으로 도망갔던 그 동생이, 그 망나니가 돌아왔다고 지금 아버지가 이렇게 하나? 난 아버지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아버지 맡겨진 일을 했고 아버지 아래에서 아버지 말씀만 들으면서 순종하며 살았는데 나는 도대체 뭐 했나? 이 정체성에 혼란이 온 거예요. 자, 그때 이 아버지가 어, 이 맏아들한테 들어오라고 해요. 들어오라고. 예, 집안으로 들어와라. 근데 그때 이 맏아들이 그동안 아버지에게 쌓였던 분노가 폭발하는 겁니다.
아버지, 여기 본문 보실까요? 자, 이십구 절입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내가 아버지 명 어긴 적 한 번도 없습니다. 근데 아버지 날 위해서 염소 새끼 한, 마, 한 마리라도 잡아주셨어요? 아버지 날 위해서 깨끗한 옷 입혀주신 적 있어요? 손가락지에 가락지 끼워주신 적 있어요? 이 본문에는 그것까지 나오지 않지만 그런 얘기 다 했을 거예요, 아마. 아버지한테 다 쏟아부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맏아들은 아버지를 향해서 분노의 감정 쏟아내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둘째, 첫째 다루었습니다. 둘째 입장에서 아버지는 멀리하고 싶은 권위적인 아버지였어요. 그러면 첫째 입장에서 아버지는 가까이 있고 말씀을 들어서 그리고 아버지의 것을 좀 챙기고 싶은 그런 아버지였어요. 근데 여러분, 이 아버지, 둘째, 첫째, 이 본문 너무 잘 아시는데 이 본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근데 이 본문을 잘 해석하려면 이 본문이 예수님의 뭐에서 시작됐죠? 여러분 설교 듣고 계신 거 맞죠? <laughs> 이 본문이 예수님의 비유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잃어버린 스토리 중에 이 잃어버린 아들 이야기가 나와요. 첫 번째는 잃은 양, 그 다음에 잃은 드라크, 드라크마, 그 다음에 잃은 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비유, 비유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비유는 스토리죠. 스토리를 잘 해석하려면 스토리에는 상징이 반드시 들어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어, 조금 다른 얘기를 좀 할게요. 그 제가 발음이 조금 안 되더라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도스토옙스키, 도스토옙스키 아시죠? 도스토옙스키의 마지막 작품으로 유명한 것이 까르마 조프가의 형제들입니다. 예, 혹시 제가 발음이 좀 이상하더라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까르마 조프가의 형제들, 이 책을 혹시 읽으신 분이 이 중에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상당수는 안 읽습니다. 그 책이 좀 어렵습니다. 제가 잠, 잠시 설명해 드릴게요. 까르마 조프가의 형제들은, 이 도스토옙스키는 러시아 사람이에요. 러시아의 대문학가였습니다. 근데 이 어, 까르마, 쪼, 까르마 조프가의 형제들에는 네 그룹의 인물이 나와요. 이 오늘의 세 그룹인데, 첫 번째는 여기도 아버지가 나와요. 표도르라는 아버지입니다. 부정부패를 일삼는, 그러나 권력을 갖고 있는 기존의 힘, 이 아버지예요. 자, 두 번째는 드미트리라는 인물이에요. 맞습니다. 아주 순수하고 영혼이 맑은 사람이에요. 근데 방탕한 사람이에요.
자, 이제 둘째. 둘째는 이반이라는 사람이에요. 매우 똑똑한 사람이에요. 지성적이고 날카롭고 현실 냉소적인 아주 비관론자, 비관론자가 이 이반입니다. 그리고 막내, 막내 셋째가 알로샤입니다. 알로샤. 이 알로샤는 어떤 인물이냐 하면 매우 경건한 사람이에요. 사랑으로 인류를 구하려고 하는 박애주의자입니다. 그게 바로 이 까르마조프가의 네 그룹입니다. 근데 제가 소개하지 않은 한 그룹이 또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아버지 표도르가 사생, 그러니까 거지 여자에게서 낳은 사생아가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어, 죄송합니다. 제가 요거는 제가 이름을 정확하게 기억을 못해서 좀 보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스메르 자코프. 스메르 자코프. 근데 이 까르마조프가의 형제들의 스토리는 어떻게 시작되냐면요, 표도르의 죽음에서 시작돼요. 이 아버지가 죽어요. 누가 근데 살인을 했어요. 그 살인한 사람이 누구인지 찾아가는 과정이에요. 근데 앞서 제가 여러분 이 도스토옙스키가 어느 나라의 작가라고 했죠? 러시아라고 했죠. 그 당시가 언제냐면 천팔백팔십 년도였어요. 이 천팔백팔십 년도는 어떤 시대였냐면 러시아가 개화를 딱 하려고 하는 시대였어요. 우리나라도 그쯤이 개화였는데 새로운 시대가 열리기 직전이었어요. 그러니까 도스토옙스키는 이 인물들을, 인물들을 상정해서 인물들을 통해서 러시아의 시대적 상황을 고발하려고 했던 거예요. 표도르라는 인물은 기존의 권력을 갖고 있는 나라예요. 근데 세 그룹의 아들들이 각기 다른 방향으로 나가는 거예요. 지금 세 그룹의 나라의 물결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이러한 관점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지금 이 비유를 통해서 잃어버린 아들을 이 비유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어요. 둘째는 지금 아버지를 최대한 어떻게 했죠? 멀리 떠났어요. 둘째에게 아버지는 권위적인 사람이에요. 기존의 권력이에요. 기존의 권력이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 떨어지고 싶은 거예요. 아버지를 떠나서 최대한 멀리 떠나서 내 힘으로 살아가고 싶, 싶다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두 글자로 이렇게 요약하고 싶어요. 혁명입니다. 혁명. 나라가 새로운 시대가 열릴 때 이성계가 고려를 없애고 조선을 세울 때 혁명을 일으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들에게 아버지는 혁명해야 될 대상, 극복해야 될 대상이에요. 혁명입니다. 자, 그럼 맏이. 맏이에게 아버지는 어떤 입장이에요? 지켜가야 될 가치예요. 전통입니다. 관습이에요. 아버지는 내가 계속해서 지켜가야 될 관습 중에 하나. 그 전통과 관습 아래에서 내가 있을 때에 내게 꼴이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이것을 두 글자로 요약하면 윤리입니다. 윤리. 그러니까 지금 혁명과 윤리가 싸우고 있는 거예요. 혁명과 윤리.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아버지. 그러면 지금 이 둘째와 아버지는, 아, 둘째와 맏이는 아버지를 정확하게 이해했냐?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아들을 대하는 아버지의 태도를 보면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가 돈을 달라고 했을 때도 아버지는 나무라지 않고 꾸짖지 않고 줬어요. 그리고 둘째가 돌아왔을 때는 저 멀리서 둘째를 보고 버선발로 나아가서 둘째를 안아주고 자기가 줄 수 있는 최고의 것을 준 사람이 아버지였습니다. 그럼 맏이 아버지한테 분노의 화살을 쏘아요. 아버지 왜 그렇게 했습니까? 내가 아버지 명 어긴 적이 있습니까? 막 이렇게 할 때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했죠? 삼십 절입니다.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여러분, 이것은 나무라는 것이 아니에요. 얘야, 너는 나와 함께 있었잖아. 그 둘, 어, 맏이도 품어주는 것이 지금 아버지입니다. 그러면 아버지는 뭘까요? 여러분, 이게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 그룹의 싸움이에요. 세 그룹이 지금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첫째는 혁명이, 둘째는 윤리가, 셋째는 사랑이 전쟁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근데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이 당시에 신약 성경 이 당시에 이 얘기를 했을까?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 일 절을 봐야 됩니다. 그러려면 일 절과 이 절을 우리 같이 한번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합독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 절과 이 절 시작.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 모든 어, 책에서 첫 문장은 매우 중요합니다. 성경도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어, 성경에서는 작은 테마들이 있죠. 오늘 이 잃어버린 테마에서는 십오 장 일 절과 이 절이 그 첫 문장이죠. 어, 여러분, 그 김훈 씨가 쓴 칼의 노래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칼의 노래의 첫 대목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버려진 섬마다 꽃이 피었다. 그 대소설가인 우리나라의 그 소설을 대표하는 김훈 씨가 첫 문장을 쓸 때 버려진 섬마다 꽃이 피었다 이렇게 쓸 때는 이유가 있어요. 그 무슨 이유냐 하면 칼의 노래의 주인공은 이순신 장군이에요. 임진왜란이 와서 이 칼 한 자루로 왜란을 그 왜적들을 물리친 사람이 이순신 장군이에요. 근데 이순신 장군이 있을 때에 이 조선 땅은 패망한 땅이었어요. 버려진 섬이었어요. 근데 끝에 뭐라고 얘기하죠? 버려진 섬마다 꽃이 피었다. 그러니까 김훈 씨는 첫 문장에서 벌써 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상이 쓴 날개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계속 제가 이 소설 얘기를 해서, 제가 전공이 국어국문학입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상이 쓴 이 날개라는 소설이 있어요. 이 소설의 첫 문장 어떻게 시작되냐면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를 아시오, 이렇게 시작해요. 우리 과학 시간에 박제하잖아요. 나비 같은 거 박제하잖아요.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를 아시오. 그러니까 이상 자신이 천재인데 이 세상의 틀 속에서 박제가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 날개가 돋아요. 그 소설 끝에 보면 날고 싶다는 거예요. 저 멀리 날아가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소설의 첫 문장은 중요한데 이 누가복음도 예수님이 비유하기 전에 이 첫 문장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첫 문장 어떻게 시작하죠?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왔다. 첫 번째 지금 어떤 그룹이 나와요? 죄인과 세리가 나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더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수군거리고 있고 지금 예수님을 향해서 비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인과 세리가 바로 둘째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첫째입니다. 그러면 이 비유를 던지는 예수님은 누굴까요? 아버지입니다. 그러니까 죄인과 세리들도 하나님을 오해했던 거예요. 어떻게 오해했어요? 나 같은 죄인, 나 같은 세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신 분이잖아. 두려움의 대상이었어요. 극복해야 될 대상, 멀리 떨어져야 될 것 같았어요. 자, 그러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구약의 하나님을 그렇게 좋아했어요. 이 사람들은 율법이라면 끝까지 지켜야 되는 마지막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저거 지켜야지, 저 가치를 고수해야지, 저 가치를 지켜야지만 내가 살아남지. 저 가치를 부수고 나오는 사람은 미운 사람, 잘못된 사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죄인과 세리도 하나님을 오해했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하나님을 오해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교정해주고 주고, 교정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얘들아, 너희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아니야. 너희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절대 그런 하나님 아니야. 아버지는 사랑이야. 하나님은 사랑이야. 죄인과 세리들도 품어줄 수 있는 하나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윤리의 잣대로 그 윤리를 지켜야지만 하나님께 갈 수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그거 아니야. 하나님은 사랑이야. 이렇게 지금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음 주간은 고난주간입니다. 사순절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고난주간입니다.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까? 우리를 사랑해서입니다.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고, 종국에는 십자가에서 그 모진 고통을 다 당하시고 피를 흘려주셨던 겁니다. 여러분, 이 세 그룹의 싸움은 십자가 상에서도 또 일어납니다. 여러분, 십자가 상에 예수님만 달린 것이 아닙니다. 좌우에 누가 있죠? 좌편 강도와 우편 강도가 있죠. 그 중에 한 명은 마지막에 고백을 하고 돌아서서 저 낙원으로 가게 되죠. 근데 저 한 명은 끝까지 너 자칭 유대인 왕이라고 했지, 너 같은 사람은 죽어 마땅해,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윤리의 잣대로 끝까지 간 사람, 마지막에 둘째 아들처럼 삶의 밑바닥에 가서 결국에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고 당신이 갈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때 이 사람은 구원받고 천국 가는, 천국 가는 티켓을 얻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윤리도 세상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혁명도 세상을 이겨낼 수 없어요. 유일하게 사랑만이 세상을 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랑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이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이 사랑을 잘 보여준 인물을 좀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청년부 시절에 어, 저기 대구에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청년부를 지도하셨던 목사님께서 청년들에게 어, 저 멀리 좀 가자고 하셨어요. 거기 어디냐면 양화진 묘지였어요. 여러분, 저기 합정동에 있는 양화진 묘지 아시죠? 저는 그때 그곳을 처음 갔습니다. 어, 백 주년 기념교회의 교인들이 어, 자원해서 그 선교사 묘지에 온 그 관람객들에게 가이드 역할을 하시더라고요. 그럼 강의를 쭉 들었어요. 강의를 먼저 하시더라고요. 아, 선교사님들 이런 분들이 있고 이런 분들이 있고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쭉 강의를 들었어요. 들었어요. 근데 강의를 하시는 그 교인분 중에 거의 대부분 몇몇 분이 이제 바뀌면서 강의를 하셨는데 거의 다 울컥울컥 하시는 거예요. 그럼 저는 왜 저럴까 저분들이. 그리고 밖으로 나왔어요. 그날 비가 보슬보슬 내리고 있었습니다. 밖에 나오니까 그 선교사님들의 무덤이 쫙 펼쳐져 있더라고요. 봉긋하게 올라와 있는 그 묘지도 있고 그냥 비석만 있는 묘지도 있고, 한 곳 한 곳 돌아다니면서 그 교인 그 가이드분이 얘기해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많은 선교사님 중에 한 분이 제 뇌리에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요. 제가 이름은 정확하게 기억하지 못하는데 그 한 분은 조선을 사랑해서 잠시 왔다가 불과 며칠 안 돼서 한국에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피를 뿌리고 그냥 죽었어요. 순교를 당한 게 아니고 질병 때문에 죽었어요. 그 당시에 한국은 지금처럼 의학이 발달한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전염병이 많이 돌았고 그 선교사님들도 와서 이 전염병 예방주사나 이런 걸 맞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던가 봐요. 전염병으로 불과 며칠 만에 죽은 거예요. 근데 그의 나이가 삼십 세도 안 됐던 것을 제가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여러분, 그 선교사님들이 뭐 하려고 그렇게 하셨습니까? 왜 그 수많은 선교사들이 뭐 하려고 이 땅에 왔습니까? 지금도 합정동 여러분 양화진 선교사 묘지에 가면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묘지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미쳤습니까? 그 왜 왔습니까? 그 사람들 사랑해서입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고, 두 번째는 이 한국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 생명도 아끼지 않고 내어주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 사람들 때문에 지금 한국의 기독교가 이만큼 부흥하게 된 겁니다. 순교자들의 씨앗이 심겨졌기 때문에. 거슬러 올라가면 예수님이 먼저 십자가에서 고결한 피를 흘려주셨기 때문에, 사랑으로 인해 인류를 사랑했기 때문에, 한 영혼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사랑의 핏값으로, 그 사랑의 값을 아는 이 선교사님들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는 이렇게 기독교가 번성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한 주를 우리는 또한 보내야 되고 고난주간을 보내야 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향기를 깊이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아들도 되시면 안 됩니다. 회개하는 자의 자리에 그치면 안 됩니다. 첫째 아들처럼 윤리의 잣대로 사람을 비판해서도 안 됩니다. 지금 한국교회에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것은 윤리입니다. 윤리의 어떤 잣대로, 도덕의 잣대로 수많은 사람들을 죽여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그러면 안 된다고 하면서 혁명을 합니다. 근데 사람은 절대 그런 걸로 바뀌지 않습니다. 사람을 바뀔 수 있는 최고의 힘은 여러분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자녀들은 결국 자라서 엄마가 잘해줬는 거 하나도 기억 못하고 엄마가 날 사랑해줬는지만 정확하게 기억합니다. 사랑한 엄마에 대해서는 절대 비난하지 않습니다. 좋은 거 못 입혀주고 좋은 거 못 먹여줘도 날 사랑한 엄마를 향해서는 절대 자식은 비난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랑의 대상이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그 영혼을 향해서 이 아버지의 마음, 이 사랑의 마음으로 그 영혼들에게 사랑의 메시지를 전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